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토다입니다. 오늘은 제가 베이비 모드로 한번 상황극을 찍어볼 것입니다. 어떤 상황극을 찍을지 몰라서 그냥 한번 찍어보기로 했고요. 어떤 상황극을 <laughs> 찍을지는 영상 설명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난 왜 자꾸 어라고 그러지? 일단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엄마, 유치원 다녀왔어요. 어? 엄마! 엄마 어디 계세요? 엄마! 2층에 계시나? 2층도 없는데. 어디 계시지? 다락방? 없는데. 엄마 오늘 늦게 오시나 보다. 그러면 오늘은 뭐하고 놀지? 뭐하고 놀까? 그래. 막 게임하면서 놀까? 컴퓨터 해야지. 마인크래프트에 들어가야지. 어디 보자. 뭐하지? 뭐 할까? 한번 혼자 점프맵 해볼까? 좋아. 좋아, 혼자 점프맵을 해야겠어. 좋았어. 자, 이제 들어가야겠다. 뭐야. 점프맵이 지워졌잖아. 엥? 그러면 그냥 유치원이나 가야겠다. 뭐 엄마 아빠는 뭐 안 오고 뭐 하시는 거야 도대체? 아? 난 유치원이나 갈 거야. 어? 하루는 다 끝났는데 왜 엄마랑 아빠는 안 오는 거야? 난 유치원이나 갈 거야. 나 삐졌어. 엄마 아빠 오기만 해봐라. 이걸로 낚아버릴 거야. 이걸로 이렇게 이렇게 낚아버릴 거야. 유치원에 왔다. 유치원 내가 너무 빨리 온 건가? 심심해서 빨리 나오긴 했는데 선생님 없으면 뭐하지? 그네 타고 놀아? 에이, 몰라. 그럼 그때 가서 보자고. 자, 어디 한번 들어가 보자. 내 반은 맨 위였나? 회부를 만지지 마시오. 아, 뜨거워요. 주황반 3살 4살, 빨강반 1살 2살. 위로 올라가는 게 이렇게 위로 올라가야겠어.
1층 아래 2층 위. 좁은 것 같아. 위로 올라가는 길. 초록반 5살, 6살. 밑으로 내려가는 길. 올라가 보자. 응? 뭐지? 이렇게 뒤로 가야 되는 건가? 거참, 가지. 오, 여기다, 그치. 해보자. 파랑반, 7살, 8살. 유치원에 7살, 8살 반 있었나? 이렇게 가야겠다. 위 3층 옥상. 보라반. 9살, 10살. 아, 됐다. 9살, 10살, 11살. 이렇게 들어가서, 선생님이 안 오셨네. 잉? 그냥 그네 타고 놀 거야, 나는. 선생님 올 때까지 그네 타고 놀 거야. 아니, 근데 밤인데 지금, 아니, 밤인데 지금 선생님이 안 오면 어떡! 아, 내 다리! 내 다리, 아, 내 다리! <laughs> 내 다리! 내 다리 부러졌어. 아니, 내 다리 부러졌는데 걸을 리가 없지. 아, 내 다리 부러졌어요. 으쌰, 으쌰, 으쌰. 그네 탈 거야. 으쌰, 으쌰. 원래? 어라? 아, 내 다리 부러졌어요. 아, 몰라, 몰라, 몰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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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인데? 뭐지? 뭐야? 타야겠지, 빨리. 이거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야! 아, 이야! 이야! 아! <laughs> 원래? 왜 안 올라가지? 야호! 내가 무거운가? 와, 재밌다! 와, 재밌다! 우후! 아무래도 선생님은 안 올 것 같다. 아! 꺽! 내 다리 또 부러졌어. 양쪽 다 부러졌다. 엄마, 엄마. 어머나, 어머나. 엄마, 어디 계세요? 아니, 지금 엄마라는 사람이 지금 애 다리가 부러졌는데 안 오고 뭐 하는 거야 도대체? 어? 애 다리 부러져서 와가지고, 야, 병원 가가지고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어? 엄마랑 사람이 도대체 어디 가서 놀고 있는 거야? 아우, 잠깐!
엥? 하, 열심히 걸어서 우리 반까지 왔다. 아니, 지금 선생님이랑 사람이 지금 와가지고 애 다리가 부러졌는데 이거? 어? 아니, 안 되겠어. 이 선생님은 아무래도 안 되겠어. 잘 가라, 이라. 저런 게 선생이라고? 잉? 난 갈 거야. 엄마도 죽여버릴 거야. <laughs> 엄마가 내 다리 부러뜨렸어. 엄마가 내 다리 부러뜨렸다고. 엄마가. 아! <laughs> 엄마한테 이럴 거야. 아빠한테 이럴 거라고. 내 다리 부러뜨린 너네들 이럴 거라고. <laughs> 엄마, 엄마. 네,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제가 이제 뭘 할까 생각을 하다가 이제 그냥 유치원 상황극, 유치원 맵도 있으니까 유치원 상황극을 하기로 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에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잠깐 좋아요, 구독 안 누르고 가면 내가 복사 보내주겠어.